나가 빨리. 이나. 아. 내려가. 이거 내려가 빨리. 이제 내려가. 아빠 혼난다.
이놈의 식.
빨리 내려와.
건방지게 어디 식사. 이 새끼가 내려와.
나와봐, 미나.
와.
뭐. 알았어, 기다려봐, 알았어. 자, 줄게, 줄게. 응, 나 여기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야. 응. 왜, 왜, 왜. 자, 자, 여보. 여보, 여기 있다. 김치말이 국수. 알았어, 줄게, 줄게. 와, 라임, 라임 들어있어, 라임. 레몬이다, 레몬. 아, 그만하고 레몬 이거 좀 까요, 형님. 계란, 계란. 아, 이거 노른자 어디 갔어? 노른자 안 줬다.
머리 감았어. 안녕히 싫습니까? 지로 이시랍니다.
어머, 맛있겠다.
김치말이 국수 원래 이게 물이 있나?
어, 물 있대. 음!
맛있다.
음! 음!
아! 홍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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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단 백 개 고맙습니다.
근데 보내긴 뭘 보내줘? 우리가 샀지, 미친놈아. 돈 내는 거 못 봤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못 봤어.
음. 홍단 백 개 고맙습니다.
가, 이제 안 돼.
야, 우리 홍단이 이제 금별이지? 어? 홍단아, 나갔다 들어와봐. 왜 은별이지? 금별일 텐데.
은별이 더 세다니까?
똥별, 은별, 금별이야.
똥별, 은별, 다이아몬드, 브이아이피.
금별아!
은별은 없던데?
씨.
똥별하고 금별하고 좀, 좀 보기가 좀 그래. 어?
몰라 몰라.
왜 은별이야?
몰라 몰라. 묻지 마.
아, 씨발 짜증나게. 이 뭐 이거?
왜?
아, 나 씨발.
음, 야!
얼, 얼음 씨발 존나 큰 거 들어가 있네.
음!
어머, 김치 들어간 거 봐.
음! 고소해. 맛있어.
씨발 김치 들어간 거 봐. 와.
매콤해. 어, 맛있다.
홍단이 고마워. 아, 아잉이 어서와.
아니, 안녕. 어, 뭐, 웬일로 먹을 때 왔네?
음. 우와.
음!
완전 짱이네.
어, 이 집 제일 짱이야.
어.
어떻게 메뉴 다 맛있냐? 설국, 설국. 체인점.
어.
음, 불고기 너무 맛있어요.
먹고 싶니?
이거 불고기.
사무.
숯불에 구운 맛. 음, 정말 끝내준다.
음. 그리고 머리 감았어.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해장이 아니고 간식.
저녁이지, 여보.
저녁. 고기? 음. 고기 많이 먹고 있어.
고기 공,
어, 홍다리 고마워.
국내산인가? 그건 안 써있네.
김치말이 국수, 이거 불고기. 김치말이 국수 두 개하고 불고기 세트 만 육천 원. 괜찮지?
와.
음.
어, 김치말이 육수 완전 죽인다.
음, 어떡해. 고기 많이 줬네, 오늘.
음.
야, 경계선 넘지 마요. 이거 내 거야. 이것만 먹어. <laughs>
지금 남북 통일이 지금 코앞인데 지금 요서 지금 어?
넘지 마. 넘지 마. 이것도 내 거. <laughs>
확실히 잘라.
부추는 다 먹어. <laughs>
확실히 잘라.
부추 더 먹어. 어, 고기 한 개 넘어갔다.
야!
<laughs> 야, 부추 내 거. 이거 좀 됐어.
야, 니 부추 안 먹는다며?
이거 먹을 거야, 조금만.
그래. 야, 확실히 잘라.
어.
넘어오지 마.
음.
넘어오면 요 목함지뢰 설치할 거야.
음.
그래.
음, 진짜 맛있어, 여기. 와, 국물, 국물 시원한 거 봐. 레몬, 레몬. 레몬으로 신맛을 냈다. 그지?
목각지뢰가 아니고 목함. 응. 우리 홍단이가 어디 주워 들긴 주워 들었네. 잘못 주워 들었네. 어, 목함지뢰. 어? 어. 목각이 아니다. 어.
와. 음, 불고기 진짜 죽인다.
음, 콩국수는 맛있지. 요즘 김치말이국수 이거는 좀 어떻게 먹기 힘들잖아. 어, 그거 시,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존나 맛있네.
음. 음. 캠프에서 먹는 맛. 고기.
순대전골 안 먹어.
아, 맞다. 순대. 내일 먹어야지.
아, 김치말이국수하고
음.
이 고기하고 존나 잘 어울린다.
어머. 아, 감동. 고기 어떡할 거야. 와, 고기 어떡할 거야. 먹어. 음. 맛있지? 응.
먹고 싶니?
와, 진짜 대박이다.
사무.
이 집 진짜 백 점. 와.
택키랑, 택키랑 뭐가 똑같대?
만 육천 원. 힘들어. 만원 육천 원.
택키랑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어, 쉬어, 쉬어. 그냥.
택키가 내 말, 내 말 잘생겼는가 봐.
자.
음.
음. 음. 얼음 나한테 주니까 안 시원하지?
응, 존나 시원해.
야, 이런 건 시켜 먹어야지. 여름인데. 아침에 여보가 저 말했어?
무슨 말?
안 시켜 먹는다고.
몰라?
그 말 한 적 없는데? 또 비꼰다, 또 비까, 어?
그냥 맛있겠다 하면 되지. 어?
또 먹방이나 먹방이나 쳐봐 이 새끼야. 뭐 시켜 먹고 안 시켜 먹고 씨발 먹방에 와가지고 왜 시켜 먹어요? 뭐 안 시켜 먹어요? 먹방이나 쳐봐 씨발. 보기 싫으면 나가. 어.
형님은 뭐, 몰라 몰라.
<laughs>
<laughs> 형님은 몰라. <laughs> 아, 국수 다 먹으면 안 되겠지?
어? 지엠 이삼일육도 왔어? 아유. 먹는 거 봤어. 괜찮아.
봤어?
음.
왜 줘? 진짜? 웬일이야, 왜 줘?
여기 또 우리 또 부인 사랑하는 마음이 내가 또 끔찍하냐? 보고도 못 본 척. 어. 이게 사랑이지. 안 그냐?
음.
응.
응? 왜 줘?
국수 먹어.
응. 음.
그릇을 아니, 먹고 일러줘야지. 와, 그
안 먹는 줄 알았지. 아, 맹맹해. 안 시원하잖아.
아니 국수 어디 갔노?
다 먹으라며. 한 젓가락 먹으니까 나오던데? 음. 아, 고기 맛있어. 아, 와, 진짜 맛있다.
응? 잘 먹다. 어.
와,
존나 잘 어울리네. 아.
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